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야훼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야훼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야훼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야훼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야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야훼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부르심과 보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부르심과 보내심. 어느 날 모세가 광야에 양을 치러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모세는 한참 동안 유심히 그 불을 집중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일까요? 이 불이 쉽게 꺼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궁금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까이에 가서 이 불을 바라보려고 이 떨기나무 가까이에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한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출애굽기 3장 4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모세가 아주 우연히 이 광야에 양을 치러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연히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는데 이 모세는 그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떨기나무 가운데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우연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모세 우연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그동안 출애굽기 1장, 2장, 3장을 배워오면서 모세가 태어나기 이전에 모세를 계획하시고 또 모세가 어떠한 상황들을 통해서 이 광야에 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오늘 모세가 그 자리를 지나면서 떨기나무에 관심을 가질 것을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지명하여 모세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를 지명하여 부르셨던 것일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모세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소명과 사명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 이 소명이라는 것은 콜링이라고 하는데요. 이 콜링이라는 단어는 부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소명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어떠한 임무를 맡기기 위해서 부르는 것, 이것을 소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가 떨기나무를 바라보면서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을 만난 것, 그 사건을 우리는 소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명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사명이란 단어는 미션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사명을 성경 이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맡겨지는 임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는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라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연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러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모세야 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모세가 반응을 했는데 그 모세에게 아니 그냥 심심해서 불러봤어 라고 대답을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보고 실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없는 부르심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그 목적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모세가 처음 사명을 접했을 때 그는 크게 놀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진짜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광야에서 양을 치는 80이나 먹은 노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촌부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주시는데요. 너는 지금 애굽에 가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라. 이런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는 80이나 먹은 촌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모세, 이 하나님께 대답을 하는데요. 이 출애굽기 3장 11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러한 반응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내 환경과 처지를 알지 못하시니까 이런 사명을 주신 것일 거야. 내가 하고 싶어도 상황이 이런데 내까짓 게 나보다 잘할 수 있는 적임자가 얼마나 많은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세 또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여 나는 도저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여러분, 모세가 겸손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일까요? 이 모세는 겸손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이 아니라 이 본인 스스로 바라보았을 때 그만한 그릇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모세가 어떠한 환경에 있는지, 어떠한 처지에 있는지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주 오래전부터 이 사명을 감당하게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훈련시키시고 또 연단하셔서 그 자리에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스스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느덧 적임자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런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할 부족한 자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주셨는데요. 그것은 모세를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라는 그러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여호수아, 그는 이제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그러한 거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던 여호수아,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은 이 여호수아는 마냥 좋아할 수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수아에게는 몇 가지 핸디캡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 첫 번째는 탁월했던 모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는 모세의 후임자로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세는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고요. 그리고 광야에 40년 동안 그들을 이끌었던 지도자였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존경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리더의 후임자로 세워진다라는 것, 여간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가 어떤 일을 하든 모든 일에 모세와 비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 모세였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모세였다면 이런 선택 안 했을 거야. 모세, 모세, 모세. 이 모세의 그늘을 벗어난다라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가졌던 핸디캡은 무엇이었냐면은 여호수아가 맡았던 사역 자체가 그냥 평온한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더불어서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 그러한 위기 가운데 지도자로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할 것입니다. 그가 선택할 때 그 중압감이라는 것은 얼마나 컸을까요? 그는 매번 생각했을 것 같아요. 과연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 이것이 최선이었는가? 내가 만약 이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 여호수아는 아마 기뻐서 즐거웠던 것이 아니라 그날 밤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면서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주 오래전부터 이 사역을 위해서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리더십을 배우게 했는데요. 여호수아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야훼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야훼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여호수아를 지금 설명하는 데 있어서 앞에 긴 수식어가 있습니다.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러분, 이 수종자라는 뜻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이 수종자라는 뜻은 옆에서 옷가지를 들어주는 잔심부름해주는 사람을 가지고 수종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수종을 들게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모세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세가 하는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문제를 만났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는가, 이 모든 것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려 40년 동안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느덧 모세와 같이 생각하게 되었고요, 또 모세와 같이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일을 할 때 알고 시키느냐 모르고 시키느냐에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먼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민수기 14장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그 땅을 정탐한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니라. 여호수아는 40일 동안 가나안 구석구석을 다뤄다니면서 그곳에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지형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 모든 것을 다 바라보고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로 인해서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 가운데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을 알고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보지 못했던 가나안 땅, 하지만은 여호수아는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가 어떠한 명령을 내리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말에 신뢰를 얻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싸움의 경험을 주셨는데요. 출애굽기 17장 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는 아말렉이 쳐들어오자 자신과 아론과 훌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면서 여호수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그들과 싸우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싸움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싸움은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마 여호수아의 머릿속에 계속적으로 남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싸우게 된다면 어떻게 이 싸움을 준비해야 되는가, 이런 것을 광야를 떠돌면서 계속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어느덧 이 싸움을 준비하는 여호수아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자신이 바라보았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은 부족하기 그지없는 부족한 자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모습 어떨까요? 오합지졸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어땠을까요? 변변치 않은 무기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저 높고 높은 성을 넘어야지 되는데 그들에게는 전략과 전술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가져야 되는 모든 것들을 미리 훈련시키시고 바라보시게 하시고 경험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느끼지 못한 사이에 어느덧 적임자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자를 아무나 세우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훈련시키시고 이제는 적임자가 되었다 싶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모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의 공주의 손에서 자라나게 하셨는데요. 그리고 그를 광야 가운데로 이끄셔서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 같은 일을 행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세가 맡아야 할 사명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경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해야 하는 것은 애굽에 가서 바로와 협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끌어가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부르셨습니까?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 앞에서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그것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판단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처럼 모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세는 사명을 받고 애굽을 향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모세를 죽이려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야훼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인 것 같아요. 만약에 모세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거부했다면, 불순종해서 그를 죽이려 했다면 이해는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죽이려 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일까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세의 아내 십보라의 행동에 우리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했을 때 이 십보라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즉시 돌칼을 가져다가 아이의 포피를 베어서 그것을 이 모세의 발 아래 두면서 나의 피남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5절 말씀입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자, 아이의 포피를 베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 하면은 할례를 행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십보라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어떻게 이것이 아이의 할례 문제였다라는 것을 대번 알 수 있었던 것일까요? 십보라는 미디안의 제사장 이드로의 딸이었습니다. 즉 이방인의 여식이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이방인의 이 십보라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요. 이 게르솜이라는 아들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문제를 놓고 이 모세와 십보라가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당연히 유대인으로서 아들에게 할례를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겠지만 십보라는 이방인의 여인으로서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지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할례를 한다라는 것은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돌칼로 아이의 살점을 뜯어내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신앙의 바탕이 없이 이 돌칼을 가지고 아이의 살점을 뜯어낸다? 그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이야 마취제도 있고 날카로운 가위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례를 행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웬만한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고서는 아이에게 할례를 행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십보라의 머릿속에는 아이의 할례에 대한 문제가 계속적으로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했을 때, 아, 이것이 지금 아이의 할례 문제구나, 이것을 깨닫고 돌칼을 가져다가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갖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앞두고 그것을 감당하기 이전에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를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머물러 있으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만을 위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데요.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훈련을 주시고 연단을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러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적임자로 우리를 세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 앞에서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바라보면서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맡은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우리의 사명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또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세는 스스로 부족함을 느꼈음에도 기꺼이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가 행해야 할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하는 역할이 바로 모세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덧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가장 존경받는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 앞에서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당당하게 사명 앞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 쓰임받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처럼 언제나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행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매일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가 성령으로 더욱더 충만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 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 성령의 기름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물을 가지고 나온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11조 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1000번째 헌금, 감사헌금, 기타 모든 예물을 올려드리는 손길 가운데 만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귀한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예배를 올려드린 모든 성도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욱 쓰임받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조영기 원로 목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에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성령 충만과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